아, 유튜브인들 반갑습니다. 제가 눈이 돌아서요, 인생 강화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. 뭐 인생 강화까지는 아닌데 백십일 진짜 붙으면 천억 복사인데, 물론 재료값이 있기 때문에 한 오백억 정도 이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오백억, 아 오육백억 정도. 아, 제발 래시포드! 이번에 안 그래도 맨유 캠이 야무지게 바뀌었던데 제발! 씨발, 내 멘탈 지금 강화가 다 터지고 있어요. 진짜 돈을 얼마를 버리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한 번만 다시 간다. 아, 제발 어 붙어줘라. 어 래시포드 진짜 나 돈 좀 벌자. 어? 이래서 그냥 안전하게 사재기 하는 게 이득인 것 같습니다. 진짜 제발 이번에는 굿! 아, 진짜 찐막이다. 어? 진짜 설마 또 터트릴 거야? 진짜 나 이제 돈 없어. 어, 정무형 제발 붙여줘라 이번에는. 잠깐만, 백십일 제로가 마지막이다. 제발 이번엔 붙어주겠죠? 제발 붓! 이렇게 해서 강화 세 번으로 순식간에 한 삼천억 정도를 날렸네요. 씨발. 하하하. 아, 그냥 다, 다 던져. 여러분들은 눈 돌아서 강화하지 마세요. 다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